네, 제이에프엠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박준영이고요. 오늘은 제이에프엠의 살수시험기와 분진시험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회사 소개하도록 할게요. 제이에프엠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설립되어 국가시험기관, 전자회사, 자동차회사, 조선소, 발전소 등 품질시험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필요로 하는 시험 장비를 주력으로 제작하고 있는데요. 고객이 필요로 하는 사항을 찾아서 컨설팅, 구매, 설치, 시운전, 유지보수 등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에프엠의 살수시험기와 분진시험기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품들은 영상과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으로는 살수시험기인데요. 제품 혹은 부품의 내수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시험 장비입니다. 제이에프엠 엔지니어링의 살수시험기는 소형 사이즈부터 룸 타입까지 고객이 필요한 사이즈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장비 사이즈뿐만 아니라 진동관, 테이블 등 세부 사항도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이 가능한데요. 먼저 살수시험기는 장마와 같은 자연환경에 많이 노출되는 자동차 외장 및 전장 분야, 물과 닿을 환경에 많이 노출된 전기 및 전자 분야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살수 시험을 통해서 해당 환경에서 제품들이 안전하게 작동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건데요. 간단히 자동차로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비가 오는 날 부품들이 안전하게 작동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은 램프류 같은 전장 부품들이 아주 중요하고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런 시험이 있어야 우리가 비가 오는 날에도 안전하게 차를 탈 수가 있는 겁니다. 세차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뿐만 아니라 국가 민간시험소와 시험평가 기관은 물론 해당 제품을 생산하거나 개발하는 기업에서도 자체적으로 장비를 구축해서 시험하고 있는데요. 제이에프엠은 자체 국내 기술로 제작된 고객 맞춤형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의 시험 장비를 구축하도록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아 국가 및 민간 연구소 기관과 국내외 대기업과 중소기업에도 장비를 설치하고 서비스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고객사들이 제이에프엠을 선택하는 이유는요. 챔버형 및 룸형 모두 완벽한 방수 능력을 자랑하고 강력한 내부 식성을 가진 고품질의 제품을 선보이기 때문인데요. 콤팩트한 챔버형에서부터 대형 방수 룸타입에 이르기까지 고객의 다양한 시험 수요 및 시험실 상황에 맞는 맞춤형 방수 등급 시험 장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레일 이동형 턴테이블 및 각도 조정 테이블 등을 통해 샘플 적재상의 편의성이 보장되고 국제 규격 제작 사양에 맞는 정밀한 장비 설계 및 제작으로 완전한 장비 인증을 보장합니다.
또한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인 터치 패널 방식의 컨트롤러, 그리고 자체 제작 소프트웨어 구성도 가능한데요. 두 번째 제품은 분진 시험기입니다. 이물질의 유입 혹은 유입으로 인한 제품의 성능 평가를 위한 시험 장비인데요. 자동차 공장과 같은 인위적인 원인이나 파도, 화산재 등 자연적 원인에 의해 발생되는 분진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분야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 전자부품, 자동차 전장품 및 전기회로, 기타 기계 부품 등의 이물질의 유입 정도 혹은 유입으로 인한 서-, 제품 성능 평가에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제이에프엠의 분진시험기는 완벽한 분진 실링을 가능케 하는 정밀한 설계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시험 공간 내 균일한 분진 순환 및 분포를 보장합니다. 시험 공간 전면부 전체 투시가 가능한 와이드 도어창으로 세련된 장비 디자인까지 자랑을 하고 있고요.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인 터치 패널 방식의 컨트롤러, 그리고 자체 제작 소프트웨어 구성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 제품이었습니다. 제이에프엠은 도전과 모험을 즐기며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실패로 얻는 값진 경험과 지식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꾸준한 개발 연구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품질의 제품과 고객 만족의 서비스를 목표로 달려가고 있는 제이에프엠은 이 정도면 충분하지라는 생각을 버리고 발전과 노력을 겨-, 거듭하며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이에프엠의 우수한 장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Homepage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